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VisionStrikers 소속 스택스라고 하고요. 오늘 PRX 전과 조금 기대했던 팬분들이 많으실 텐데 조금 휘청하는 모습을 보여서 조금 저희들도 굉장히 죄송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도 저희가 이제 적응을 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서 적응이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도 이제 다음에 경기를 할 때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한 게 이제 총 유럽이 4팀이잖아요. 근데 그 총 유럽 4팀 중에서 2팀이 저희 조에 온 거기 때문에 조금 이거 이렇게 4개의 조가 있는데 한 군데씩 이렇게 퍼뜨리면 되지 않냐라는 생각 많이 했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주위에서나 죽음의 조라고 얘기했을 때 저희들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고, 저희 VS 내부적으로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반응을 보여줬는데 조금 이제 조용조용하고 이제 좀 짜증나는 분위기가 많았죠. 조금 좀 신난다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뭐가 조금 더 재밌어요. 그냥 이제 또 새로운 선수들도 보고 다른 나라 선수들도 저희를 궁금해하는 선수들도 많고 얘기도 많이 하고 하니까 저는 뭔가 조금 그냥 진짜 딱 그냥 대회 일하러 왔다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새로운 친구들이랑도 얘기를 하면서 이제 할 거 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저희 팀 버즈 선수가 있잖아요. 저희 팀 버즈 선수가 이제 자기 입으로 이제 한국의 시네드, 에이샌드 제트 플레이어가 있거든요. 시네드라고. 그래서 한국의 시네드라가 이제 유럽 진짜 시네드랑 붙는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뭔가 제트 싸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원래는 생각이 없었는데 그 스크림을 하고 난 후의 생각은 이제 갬빗이랑 한번 더 해보고 싶어요. 당연히 우승이죠. 당연히 우승이고 이제 미니멈으로 이제 최소한은 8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계도 갬빗은 잘 모르겠고 그냥 저희가 아마도 제일 저희를 경계해야 되지 않을까. 저희 실수만 안 하면 되니까.